그럼 사람들이 되게 불편해한다? 사람들이 되게 불편해한다. 이거 어? 이거 뭐 한 건지 알아?
아,
어?
너 공에 기스.
공에 바람 넣는 거? 공에 바람 넣는 거 맞는데 이걸로 장난치고 이러면 나중에 이거 얘가 공에 바람 못 넣을 수도 있어. 그러면
이거 누가 넣었어요?
누가 넣었냐고?
네, 바람 누가 넣었어요?
그거는 누군가가 넣었겠지?
네?
누군가 넣었겠지?
네?
누군가가 넣었겠지?
누구예요?
그건 누군지 모르겠어.
1번째로 누가 왔어요?
아?
1번째.
야?
1번째로 누가 왔어요?
이번 주에 누가 넣었냐고?
1번째.
첫 번째? 첫 번째는 삼촌도 모르지.
우리가 먼저 왔나? 우리가 먼저 왔나? 아, 우리가 먼저 왔나?
뭐야, 그거 주사야, 주사?
자?
주사.
가서 저기 거인 삼촌한테 딱 찔러 넣어. 찔러서 바람 넣어줘. 거인 삼촌한테 바람 넣어줘. 삼촌은 안 아파서 괜찮아.
주사강력.
큰 삼촌이 주사 필요하대.
주사강력.
아, 따가워!
주사 잘했어요. 주사 잘했어요.
진짜, 진짜 따가워.
진짜 다가워요? 근데 이거 터치 좀 바통 터치. 가만히 냅둬. 그냥 뭐 좌우로 왔다 갔다 만.
아, 그 옆에 있어봐요. 그것도 과열되면 그냥 바로 또 봐야 돼.
벌써 전 두 번째나 했는데.
근데 이거 왜 이게 막대기가 이렇게 불편하게 여기에 있어?
아, 지금 카메라가 돌아간 거야. <laughs> 그게 아, 이게
아, 진짜? 막대기 불편해. 아, 됐다, 됐다.
카메라가 돌아가. 제가 계속
우리 아빠 언제 올라와?
먹어요?
네. 어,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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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뻑뻑한데? 아, 아니구나.
물에서 석회 냄새가 많이 나는데.
근데 여기 뻑뻑한데?
그거요?
네.
뻑뻑한 거는 괜찮아요.
더 풀어주면 안 돼요?
아, 이거 제가 다른 것 같아요.
네. 그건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어, 됐다, 됐다, 됐다. 너무 기울었는데.
지금 얘가 이만큼이 제가 붙여놔야 되는데 안 붙여놔가지고 거의 꽉 안 붙여놔가지고 본드 신청해야 돼요.
네. 저거 써요. 하나 더 남는 거.
지금 뭔데요?
여기 똑같은 거 있는데?
완전 똑같은 거예요?
어?
오이씨.
뭐야, 똑같은 거였네?
예.
저 이거 여기 박으면 돼요. 지금 찍고 있어서 다음 거부터 바뀌었어요.
예. 알겠습니다. 이것도 근데 좋진 않던데. 이거는 약간 헐거워진 거야?
아니요, 이게 약간 제가 빼가지고 이게 빠졌어요, 실제로.
나중에 바꿔치기 해가요.
아니, 그냥 힘으로 빼버렸어요.
<laughs>
맨 처음에 뭘 뽑는지 몰라가지고 막 하다가 딱 뽑았는데 갑자기 처음부터 이게 딱 바뀌더라고요.
힘으로.
그냥 가만히 안 돌리고 고정식으로 쓰면 또 고정은 돼서 그냥 쓰고 있어요.
네. 아, 이게 왔다 갔다 할 때만 그렇구나. 저 사람 되게 잘하는데, 원래. 저 안경 쓴 사람.
안경 쓴 사람이요?
네, 저 키 큰 사람 있잖아요. 저쪽 센터. 되게 잘하는데 오늘은 좀 메이드가 안 되네.
저분 원래 나오시는 분이에요?
이분? 아니요?
아니죠. 저분 조금 잘해요.
이분, 얘, 저 사람 선출인가? 회색? 회색 옷? 제한이 아는 사람? 요, 회색 옷.
그런 것 같은데? 그런 거. 그럼 원래 잘하시는데.
선출.
갑자기 엉덩이로 툭 치시는데.
네.
심판 봐주실래요?
움직임이, 와우!
네.
엄청 날래.
샤샥 샤샥.
데뷔 형의 개구리 슛!
서든어택이요?
서전트.
아,
서든 오케이.
경태 형은 서든어택이라. 아, 잠깐 절로 좀 가보시죠.
아, 가요.
네? 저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담배 피라고? 저기 문 열면 복도 나오거든요.
네.
살짝 갔다 와봐요.
아, 절로 가도 돼요?
아니, 저기 복도가 나와, 복도.
절로 나가도 돼요?
많이 가지 말고 문만 열면.
이 문이 어디예요?
저 문.
저 문을 열면
열고 와봐요. 열면 뭔 말인지 이해할 거예요.
복도가 있는데 글로 가면 돼요?
어디
잠깐 밖에 나가려고요.
저기 바뀌긴 한데.
저희가 밖이에요?
가보면 알아요. 가봐요. 와! 와, 씨. 움직임이 좋다.
저도 저런 건 한 손으로.
그러니까. 아, 내가 저 자신감이 없어.
<laughs> 쓰레기. 줘, 3천 줘. 와! 자이언! 근육질. 와우. 저 사람 오늘 컨디션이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애매하면 안 부른다.
오늘은 이제 감독 안 오네. 저 분홍색 옷은 3초 룰을 모르는 것 같은데. 알밖에 하던데.
알바요?
알밖기. 말하다 말았어.
8,
7, 6,
5.
4.
아이고, 아웃, 아웃, 아웃.
알밖에 하더라. 알밖에 그거 그 재건축 해야 되는데 집주인이 안 나가고 버티는. 그냥 눈으로 봐요 그냥. 7, 6, 5, 4. 아, 근데 링 맞아. 가라 데이빗. <laughs> 가라 데이빗 몸통 박치기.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저 사람. 5, 4, 3, 2, 1. 에. 야, 이거 끄는 거 어떻게 해, 이거? 다 한번 다시 누르면 돼?